안녕하세요. 집나간빡빡이티비 빡빡입니다. 아, 오늘 출근하려고 나왔더니 오늘 날씨가 참 춥네요. 영하 한 지금 칠, 팔 도 되는데요. 나와보니까 이렇게 차에 소레시 아주 성에가 잔뜩 꼈습니다. 와, 심하네요 오늘. 아주 날씨가 춥다 보니까 영하의 날씨니까 밤새 성에가 이렇게 많이 꼈어요. 아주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군데도 안 낀 데가 없이 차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꼈네요. 오늘은 메이튼에서 나온 스탠다드 성에제거기입니다. 여기 스탠다드 성에제거기, 요걸로 갖다 한번 성에를 한번 잘 제거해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생겼네. 생긴 거는 아주 여기가, 예, 고무 재질이네. 여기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플라스틱인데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. 한번 성에가 잘 제거가 되는지. 아, 아, 아주 부드럽게 잘 제거가 되는데 이렇게 잘. 아. 어, 되게 편한데요? 되게 성, 성에도 잘 제거되고 아주 어, 아주 아주 깔끔하게 성에가 제거가 되네요. 이렇게 편리한 성에 제거기가 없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뭐야, 카드 같은 거 있잖아요. 카드. 카드 같은 걸로 이렇게 그런 걸로 많이 했는데 예전에는.
아, 이렇게 모서리 같은 데도 성에 제거를 하, 하고 있는데 깔끔하게 잘 되네요. 이렇게 끝에 부분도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유리창 같은 데는 예민하잖아요, 성에 제거할 때. 근데 기스나 스크래치도 안 나고 딱 성에만 이렇게 제거가 잘 됩니다. 그게 특히 그런 게 신경이 쓰이시죠, 저희가 제거할 때. 그리고 이게 손잡이가 있으니까 편해요. 자꾸 이렇게 성에 제거하기가 아주 편리합니다. 편리. 아, 메이튼의 성에 제거기로 이렇게 아까 작업을 해봤는데요. 이렇게 깨끗하게 아주 성에가 잘 제거됐습니다. 메이튼 차량용 성에 제거기는요, 이렇게 손잡이에 홈이 파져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고 작업할 때 손이 미끄러지지 않고 힘을 가해서 이렇게 눈이나 성에를 제거할 수 있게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. 윗면에 이 검정색 스크래퍼는요, 쌓인 눈이나 얼어붙은 성에를 제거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앞면에 요 파란색의 블레이드는요, 어, 물기나 오염물 제거할 때 사용하시면 참 좋겠습니다. 제가 이따 퇴근 후에 성에 방지 커버를 한번 장착을 해보고요. 아침에 다시 다음날 아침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성에가 많이 끼는지 안 끼는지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